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팔월 일일 화요일 성 알폰소 마리아 데 리구오리 주교학자 기념일입니다. 네, 연중주간 독서입니다. 네, 어저께 탈출기 삼십이 장, 오늘은 탈출기 삼십삼, 삼십사, 내일은 삼십사 뒷부분, 이렇게 삼십이, 삼십삼, 삼십사. 탈출기 삼십이, 삼십삼, 삼십사는 나중에 추가된 부분이고 금송아지 사건이죠. 그거를 빼도 빼야지 이야기가 이렇게 스무스하게 연결되는 부분이고, 금송아지 내용은 칠백이십일 년 북왕국의 멸망 사건을 다시 한번 강조한 내용입니다. 네. 시편 백삼 편, 시편 백삼 편. 주님은 자비롭고 너그러우시네. 주님께서, 주님께서 나타나셔서 나는 이러이러하다. 나는 육 절 어디 갔어? 여기 여기. 주님은 주님께서 모세 앞을 지나가시면서 주님은 자비하고 너그러우신 하나님, 분노에 더시고 자애와 진실이 충만하며 천대일까지 자애를 베푸시는, 네, 시편 말씀을 하고 있죠. 시편 백삼 편입니다. 시편 백삼 편. <clears throat> 자, <clears throat> 오늘 복음은 마태복음 십삼 장 가라지의 비유에 대한 초대교회 설명입니다. 네. 자, 그러면 성경 본문 보실까요? 네. 자, 탈출기 삼십삼 장. 자, 모세가 천막을 챙겨서 진영 밖으로 좀 멀리 떨어졌습니다. 네. 백성들이 하느님을 거부하고 배척하고, 그래서 다른 신을, 금송아지 사건이죠. 금송아지를 출애굽의 하나님이라고 섬긴 거죠. 그래서 하느님이 화가 나시죠, 그죠? 음. 너희는 목이 뻣뻣한 백성이다. 그러므로 내가 손볼 수 있다. 너희는 목이 뻣뻣한 백성이다.
없애버릴 수도 있다. 그래서 모세는 천막을 챙겨서 진영에서 멀리 떨어진 곳에, 이스라엘 백성으로부터 멀리 떨어진 곳에 만남의 장막을 쳤다. 만남의 천막이라고 불렀다. 성막을 불렀다. 주님을 찾을 일이 생기면 누구든지 진영 밖에 있는 만남의 장막으로 찾아갔는데, 예, 그래서 모세가 천막으로 갈 때면 온 백성이 일어나서 그 뒤를 계속 지켜보고 있었다. 네, 그 천막 안에서 음, 주님께서 모세와 말씀을 나누셨다. 주님께서 모세와 말씀을 나누셨다. 주님께서는 마치 사람이 자기 친구에게 대하듯 모세와 얼굴을 마주하고 말씀하셨다. 네. 그리고 네, 모세가 영광을 좀 보이십시오. 나, 너는 주님이라는 이름을 선포하라. 네. 나는 내가 자비를 베푸려는 이에게 자비를 베풀고 동정을 베푸는 이에겐 동정을 베푼다. 네. 모세와 주님은 가까이서 대화는 하지만 얼굴은 볼 수 없죠. 내 등을 볼 수 있을 것이다. 그러나 얼굴은 보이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다시 모세가 새 증언판을 받으러 시나이산으로 올라갑니다. 다시 돌판을 가지고 올라갑니다. 그래서 그 돌판에, 새 돌판에 다시 써주겠다. 예. 첫 번째 돌판을 받아가지고 예. 어, 시나이산에서 받았죠, 그죠? 어, 그래서 그 받은 내용이 탈출기 이십 장 그리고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네, 계약 전입니다. 음. 그래서, 그래서 내려왔더니 삼십이, 삼십삼, 삼십사. 네.
금송아지 사건이 생긴 거죠. 그래서 삼십사. 다시 올라오라. 다시 올라오라. 그래서 모세는 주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다시 돌판 두 개를 깎아가지고 아침 일찍 일어나서 시나이산으로 올라갔다. 자, 그때 주님께서 내려오셔서 모세와 함께 서시며 나는 야훼다, 야훼라는 이름을 선포하셨다. 그러시면서 주님께서 모세 앞을 지나가시면서 시편 백육 편을 하십니다. 주님은 주님은 자비하고 너그러우신 하나님이시다. 분노에 더디고 자애와 진실이 충만하며, 네? 천대에 이르기까지 헤세드, 사랑, 자애를 베풀고 죄악과 악행과 잘못을 용서한다. 그러나 벌하지 않는 채 내버려 두지 않고 조상들의 죄악을 아들 손자에 걸쳐서 삼 대 사 대까지 손보신다. 손보신다. 그래서 다시 계약을 맺는 내용인데, 예, 그래서 모세는 사십 일을 지내서 사십 일을 빵도 먹지 않고 물도 마시지 않고, 예, 이렇게 했다. 이 내용인데, 이 중간 과정을 봅시다. 중간 과정. 예, 중간. 다시 계약을 맺는데, 예, 주님께서 말씀하시는데 십계명이 아니라 약간 더 오래된 계명, 또 새로운 것들이 추가되고 이런 내용들이 있죠. 그죠? 음. 너희는 다른 신을 섬기지 마라. 그리고 신상을 만들지 마라. 그리고, 그리고 무교절을 지켜라. 예. 그리고, 어, 태를 맨 먼저 열고 나온 수컷은 다 주님의 차지다. 예. 그리고 안식일을 지켜라. 안식일. 예. 엿새 동안 일하고 일곱 번째 날 안식일은 쉬어야 한다. 예. 그리고 주간절, 추수절을 지켜야 한다. 그죠? 주간절, 추수절. 그리고 그래서 일 년에 세 번, 일 년에 세 번 주님 앞으로 나와야 한다. 일 년에 세 번. 네.
파스카 축제, 주간절 축제, 예, 추수절 축제. 이게 주간절이 오순절이죠, 그죠? 네. 요, 요거는, 요거는 지금 삼십사 장입니다. 삼십사 장. 자, 자, 성경 연대표를 좀 보시면 지금 이야기의 흐름상으로는 요 시나이산의 계약에 있죠. 예. 마이너스 천이백오십 년 사건이 있습니다. 출애굽을 하고, 그리고 시나이산에 올라서 십계명을 받고 계약법전 말씀을 받고 내려와서 금송아지 사건이 있었고, 다시 올라가서 이제 다시 하나님과 계약을 맺는 내용인데, 내용상으로는 마이너스 천이백오십 년입니다. 그런데 <clears throat> 그런데 금송아지 사건은 마이너스 칠백이십일 년 북왕국의 멸망에 대한 경고를 다시 한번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바르게 섬기지 않으면 망한다. 망한다. 어, 그거의 하나의 상징으로 어, 이스라엘 백성이 북왕국에서 주로 지내는 거예요. 북왕국에서, 북왕국에서 금송아지 사건이 있었죠. 네. 그래서 망하리라. 잘못하면 망할 거야. 망하고 난 다음에 쓴 내용이기 때문에 이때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지금 요 사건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남유다까지 멸망한 다음에 바빌론으로 유배를 갔더니 일곱 번째 날마다 쉬는 거예요. 그래서 유다인들은 일곱 번째 날을 아, 주님이 우리를 위해서 마련하신 날로 바, 바꿨습니다. 그래서 안식일 그리고 음, 주님을 묵상하는 날로 이제 조금 더 업그레이드 했죠. 바빌론 사람들은 그냥 그때는 귀신 나오는 날이라고 안 돌아다니는 날인데, 자, 그런 다음에 오삼팔 년에 이 바빌론이 이란, 페르시아한테 졌어요. 그래서 이제 전체 그쪽 지역 전체가 페르시아 아, 제국 시대입니다. 페르시아 제국 시대. 그래서 어, 유다인들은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올 수 있게 되었고, 돌아와서 성전을 재건했고, 자, 마이너스 사백오십 년 느헤미야가 공동체 재건을 했습니다. 느헤미야는 페르시아 공무원입니다. 페르시아 총리, 총독입니다. 페르시아 큰 제국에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지방 어, 총독이죠. 느헤미야는. 페르, 느헤미야는 뿌리는 유다인인데 국적은 페르시아 국적이에요. 페르시아 공무원으로 왔는데 어쨌든 그 아버지의 조상들, 어머니의 조상들 다 유다인들이기 때문에 네, 자기의 권한으로 공동체, 유다 공동체를 재건하고자 하는 마음이 생긴 거죠. 그래서 공동체 재건으로 느헤미야가 법적으로 정한 것이 뭐냐면 일 년에 세 번은 예루살렘 성전으로 와야 된다. 일 년에 세 번 중에 한 번은. 네, 그래서 세 번의 축제를 법으로 제정했습니다. 네, 파스카 축제, 오순절 축제, 초막절 축제. 네, 그리고 네, 그렇게 축제를 정하니까 그 다음에 우리가 가지고 우리가 오늘 공부하고 있는 삼십이, 삼십사는 마이너스 사백 년에 최종 편집이 돼요. 마이너스 사백 년에 예? 탈출기가. 예, 그러니까 탈출기가 다시 읽혀지고 수정되고 읽혀지고 수정되고 최종적으로 편집하는 그 과정, 그때는 이미 안식일이 지켜져 있고, 예, 그리고 어, 성전이 재건돼 있고, 시편이 벌써 거의, 음, 거의 다 완성돼서 불러지고 있고, 예, 그리고 예, 삼 대 축제가 이미 정해져 있는 때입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 탈출기 안에, 탈출기 안에, 네, 다윗 솔로몬 시대 때부터 내려오던 여러 법들이 그대로 담겨져 있고, 그리고 안식일에 대한 것도 여기 들어와 있고, 그죠? 네, 그리고 여기 느헤미야의 개혁도 여기 들어와 있다. 느헤미야의 개혁이. 그래서 다시 계약을 맺는 요 내용 안에는, 예, 이 내용 안에는 마이너스 천이백오십 년, 이야기 흐름상으로는 마이너스 천이백오십 년이지만 쓰여진 배경을 보면, 우리는 공부하는 학생들이니까 쓰여진 배경을 보면 바빌론 유배를 거치고 지난 다음에 마이너스 사백오십오, 사백오십 느헤미야 개혁 지난 다음이구나 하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리고 시편도 여기 들어가 있잖아요. 그죠? 시편도. 네. 자, 그래서 마이너스 사백 년에 최종 편집됐고 부족한 것들을 쑥쑥 채워넣는데 느헤미야의 개혁도 여기 들어와 있다 하는 것을, 그것을 느헤미야가 했다가 아니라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지켜라, 지켜라. 네, 이십구 절부터는 내일 또 묵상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예, 시편 백삼 편, 예, 백삼 편, 시편 백삼 편, 백육 편, 예, 시편 백삼 편 맞죠? 제가 여기도 볼까 다시 한번.
아, 요, 요걸로 봐야지. 네, 시편 백삼 편. 네. 백삼 편이 맞아요. 백육 편이 아니라. 네. 음, 자, 이렇게 나이가 들다 보니까 깜빡깜빡 합니다. 네. 용서해 주세요. 시편 백삼 편. 백십 편, 백삼 편이 왜 나왔는가? 요거, 요거 그대로 나오죠. 어. 주님께서는 자비하시고 너그러우시며, 어느 게 먼저 됐을까요? <laughs> 탈출기가 먼저 됐을까요? 그 내용이 똑같잖아요. 예, 시편 백삼 편 팔 절 이하를 그대로 옮겨놨다. 주님께서는 자비하시고 너그러우시며, 예? 주님께서는 자비하시고 너그러우신, 너그러우시며 분노에 더디시고 자애가 넘치신다. 끝까지 따지지 않으시고 끝끝내 화를 품지 않으신다. 우리의 죄를 우리의 죄대로 우리를 다루지 않으시고 우리의 잘못대로 우리에게 갚지 않으신다. 오히려 하늘이 땅 위에 높은 것처럼 그분의 주님의 헤세드는 당신을 경외하는 위해 굳세다. 네. 해 뜨는데, 해 뜨는 데가 해지는 데서 먼 것처럼 우리의 허물을 멀리 하신다. 아비가 자식들을 가엾이 여기듯이 주님께서는 당신을 경외하는 자들을 가엾게 여기시니 우리의 됨됨이를 아시고 우리가 티끌임을 기억하시기 때문이다. 주님은 자비하시고 너그러우시며 분노에 더디시고 자애가 넘치신다. 끝까지 따지지 않으시고 화를 품지 않으신다. 우리의 죄들을 갚으시고 그러나 예, 그러나 손보실 때는 확실히 보신다. 이런 내용이 이제 추가된 거죠. 그죠? 네. 자, 그래서 시편 백삼 편 백삼 편이다. 음. 자, 성무일도 시편. 예. 주님은 너그러우시고 자비로우시며 분노에 더디시고 매우 인자하시로다. 꾸짖음이 오래 가지 않으시고 앙심을 끝끝내 아니 품으시도다. 죄대로 우리를 다루지 않으시고 우리의 악대로 갚지도 않으시니 저 하늘이 땅에서 높은 것처럼 당신을 경외하는 자에게 너무나 크신 그 자비, 동녘이 서녘에서 사이가 먼 것처럼 우리가 지은 죄 멀리하여 주시도다. 아비가 자식을 어여삐 여기듯이 주님께서는 당신을 섬기는 이들을 어여삐 여기시니 당신은 우리의 됨됨이를 아시고 우리가 별 볼 일 없음을 아시기 때문이다. <clears throat> 네, 성무일도 시편 요 두 가지 이렇게 된 음, 책을 어, 목요일날 오시면 다 드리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마태복음 십삼 장.
네, 복음을 조금 조금씩 하니까 너무 오래 하는 것 같아. 그죠? 네. 또 연중, 연중 주간 가해 복음이 또 마태복음 십삼 장이야. 그죠? 어, 그래서 평일 복음과 또 주일 복음을 어, 이번 주, 지난주 계속 마태복음 십삼 장을 같이 묵상합니다. 자, 첫 번째 비유, 씨 뿌리는 사람의 비유, 농심이라고 그랬죠. 이 비유 설명은 안 읽는 게 더 나아요. 어, 읽으면 더 헷갈려. 두 번째, 가라지의 비유. 가라지의 비유, 오늘 복음이 가라지의 비유 해설인데, 예, 가라지의 비유는 말씀드린 대로 어, 기다리자예요. 기다리자. 예. 아니다. 너희가 가라지를 거두다가 밀까지 뽑을까 염려된다. 그러니 기다리자. 내버려 두어라. 핵심은 내버려 두어라인데, 예, 요 해설은 다르죠. 음, 보겠습니다. 자, 겨자씨의 비유와 누룩의 비유 어저께 말씀드렸죠. 어, 종말의 엄청난 음, 축복, 예, 종, 어, 종말의 엄청난 결과입니다. 예, 겨자씨는 모래알 정도인데 삼 미터까지 크니까 엄청나게 커진 거죠. 밀가루 속에 넣는, 든, 밀가루 속에 넣는 누룩도 조금 넣는데 밀가루가 엄청 부풀어 오른다. 하늘나라가 그렇다. 시작은 미미하지만 종말에는 엄청난 결과가 나온다. 자, 오늘 복음인데 가라지의 비유 설명입니다. 초대교회 설명입니다. 네, 이야기 흐름상으로는 어, 제자들이 예수님께 설명해 주십시오. 이렇게 예수님께서 이렇게 설명하는 것처럼 되어 있지만, 예, 초대교회 설명입니다. 자, 씨 뿌리는 사람은 사람의 아들, 사람의 아들, 다니엘서 칠 장 십삼 절 사람의 아들입니다. 밭은 세상이고, 좋은 씨는 하늘나라의 자녀들이고, 나쁜 씨는, 가라지는 나쁜 씨죠. 악한 자의 자녀들이다. 가라지를 뿌리는 어, 원수는 사탕이다. 사탕. 콩사탕이다. 네.
자, 그런데 그리고 수확 때 어, 일꾼들은 천사들이다. 가라지를 거두어 불태우듯이 세상 종말에 그렇게 한다. 세상 종말에 그렇게 한다. 근데 여기는 종말의 포인트를 뒀잖아요. 근데 예수님의 원래 가라지의 비유는 기다리자예요. 기다리자. 여기는 약간 다르죠, 그죠? 세상 종말에 그렇게 한다. 음, 사람의 아들이 천사를 보내서 종말에, 종말에 불의를 저지르는 자들은 불구덩이에 쳐놓고 의인들은 예, 아버지의 나라에 거두어들인다는 내용이고, 세상 종말에 그렇게 한다. 가라지를 거두어서 불에 태우듯이 세상 종말에 그렇게 한다. 근데 가라지 비유는 그 의미가 아니라고 그랬죠. 그죠? 가라지 비유는 뭐다? 해서 설명은 초대교회 설명이니까 그렇다고, 예수님의, 예수님의 가르침은 음, 아, 내버려 두어라요. 내버려 두어라. 왜? 염려된다. 너희가 밀까지 뽑을까 염려된다. 이 가라지의 비유, 예수님의 비유는 하느님 나라는 이렇다. 하늘나라는 좋은 씨를 뿌렸는데 콩사탕들이 와서 악의 씨앗을 뿌렸어. 근데 처음에는 같이 자라다가 나중에 보니까 밀과 가라지가 구분이 되죠. 그래서 종들이 와서 뽑아버릴까요? 그러니까 이십구 절 아니다. 너희가 가라지를 뽑는다고 하다가 밀까지 뽑을까 염려된다. 그러니 완전히 다 자랄 때까지 내버려 두어라. 내버려 두어라. 기다리자. 기다리자. 다 자라면 이제 실수는 하지 않죠. 그죠? 어. 근데 가라지가 밀이 되진 않지만 악인이 나중에 회개해서 선, 선한 사람으로 변화될 수는 있죠. 그래서 주님께서는 기다리자 하시는 것이고, 비유 해설은 약간 종말의 심판인데 원래 예수님의 비유는 기다림입니다. 기다리자. 혹시 회개할 줄 아나? 기다리자. 나중에 끝에 가서 어, 종말에 가서 심판하겠다. 종말 심판이 포인트가 아니라 지금, 지금 당장 손보다, 손본다. 아니다. 기다려라 하는 내용이다 하는 것입니다. 네.
자, 그래서 오늘 알퐁소 축일을 맞아서 탈출기 삼십삼, 삼십사 마태복음 십삼 장 같이 묵상해 보셨습니다. 네. 그리고 내일 모레 목요일, 어, 내일 모레 목요일 가톨릭회관 삼 층 대강실로 한 시부터 피정입니다. 한 시, 두 시, 세 시, 세 시간 시편 피정하고, 예, 팔월 더우니까 이번은 그냥 미사만 간단하게 할게요. 예, 한 시간 동안, 어, 목요성 시간 미사 너무 힘드시니까, 예, 팔월은 건너뛰고 그냥 미사만 짧게 하겠습니다. 시편 피정하러 오세요. 시편 피정하러. 예, 그래서 피정 오시면, 예, 새로 만든 책자 드리겠습니다. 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 항상 영원히 아멘. 성부와 성자 성령 이름으로 아멘.